야, 동지야, 나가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마니 또래. 제가 닉네임을 바꿨어요. 허룽입니다. 오늘은 퓨처 파이트를 할 거입니다.
아, 뭐야.
야, TV 보지 마.
왜?
조용히 하세요. 영상 찍고 있습니까? 오류가 걸려서 융한데 친구는 허룽이니까 허룽이라고 칠게요.
나 이거 해야지. 근데.
나도 영상 찍어야지.
퓨처 파이트! <coughs> 조용히 하세요.
너 영상 찍어?
네!
널 재판하겠어.
네!
널 재판해라.
아, 그래?
네!
나도 영상 찍을 거야.
영상 찍지 마.
옆에
둘이 영상 왜 찍냐, 이것들아.
이소영 같은 님이 저한테 말을 걸었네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조용히 하세요, 김동규 씨.
야, 동지야.
네.
그거, 한 개 날개만 만들고 놀자.
안녕하세요, 별태의 별입니다. 네, 오늘은 카카오집에
아,
변태 몇, 뭐야,
왔는데요.
다 부러진다.
어쩌라고요?
하면 안 된다. 이거 내 장비품으로 해놓을 거다.
얘네 집에는 남자 셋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쩌라고요?
에피캐스트.
잘못되는 건가? 네.
에피캐스트 하지 마세요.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게임을 해볼 거예요.
야, 동지야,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러든가요.
스토리.
그만하죠!
이거 아니고요.
그렇게 하고 그만해, 이제.
손을 내미는 편이네요.
캡처 2.
야, 나 이제 그만 넘겨.
오, 동지야, 집에
이거입니다.
많이 펴졌어.
와, 나 놀아야지.
와, 많이 넓혀졌네요.
응,
네, 이제 남자 둘이 놀고 있는데요.
왜 이리 넓죠? 거기
어쩌라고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대형 오징어가 살아도 될 것 같네요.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응.
오징어세요?
오징어가 어디 있죠?
뭐야? 어떻게 해요?
퓨처 파이트.
무슨 게임을 할 건가요?
아, 대박이다, 저기는.
오늘은 퓨처파이트를 해볼 거예요.
아따!
오늘의 실험은
시작!
제가 스킬을 다 써볼게요. 뿅.
이것은
바이건.
이렇게 해주고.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으아! 으아! 으아!
됐어, 안 할게.
으아! 삥!
야, 건드리지 마.
설렌
미사일!
야, 너 안 된다. 하지 마라.
오, 전용차까지
헛!
하지 해봐.
있네요.
헛!
이거 뭐지?
하지 마.
우와!
말하지 마.
째째째.
아, 나 빨리 놀고 싶어.
네, 얘네 집에는 코코랑 강아지가 있어요.
놀까? 동기야. 나는 못 놀 것 같아. 야, 경민아, 나가자.
조용히 하세요. 영상 찍고 있으니까.
네. 알았어.
어디가?
아, 동규야, 빨리 놀자.
이따가 나 이거 만들지 않니?
다 만들어야 해.
만들지? 어? 다 만들었어.
오늘?
어.
꼭?
제가 오늘 무빙을 해서 이겨드리겠습니다.
왜 또?
그래, 좀 빨리.
조용히 하세요, 김동규 씨.
놀고 싶으면,
그러신가요?
아!
온라인장으로 와.
저보다 못하시면서요.
조용히 하세요. 저 레벨업 되게 많이 했습니다.
이수연, 그래, 몇 렙인데?
이수연!
저 15레벨입니다, 아이언맨.
굳이 15레벨?
이수연!
아, 그래!
님은 몇인데요?
일단 20몇
님은 몇인데요?
아,
레벨이다, 이 자식아!
조용히 하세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시끄러워요. 힘은 제가 더 셉니다.
힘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 게임이 중요한 거죠.
<clears throat> 보스를 한 방에 물리치는 센스.
네, 레벨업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마소리도 많이 해야 되고요.
시끄러운데 좀 조용히 해주시면 좋겠어요.
알겠다!
이 레고 다 망쳐버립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레고 얘기하지 마.
레고 얘기 하지마?
아하, 하지 마, 이거. 진짜 만들자니! 만들기가 어렵구나, 사실.
스파이더맨으로 친구 부르기로 하겠습니다.
와! 와! 하지 마세요. 그런 말. 뭐라는 겁니까? 말을 제대로 하시면 되잖아요!
레고 부셔버립니다.
죄송합니다. 레고 얘기는 하지 마세요.
소연님은 뭐하세요? 영상을 찍고 계신데 뭐하세요?
동생들도 만들 건데 그걸 부숴버리면 어떡하십니까?
뭐지?
탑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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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5!
왜 다 죽어있지? 잘한다. 잘했나?
아, 진짜.
자, 이제 싸워라. 얘네들과 싸워라. 난 도망가 있을 테니 넌 싸워라.
지금 밖에서 감기자가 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있습니까?
엄마 어디야?
뽕뽕 뽕뽕 삐용. 난입한 동료가 왜 있지? 나 잘한다, 난입한 동료.
엄마, 나 게임에서 운동하고 싶은데.
그러면 친구를 한 번 더 불러가지고 많이 없애줘? <laughs> 어딜 도망가.
어디 도망가 이 자식이.
내가 부셔버립니다.
아, 미안합니다.
엄마, 근데 나 설정 조금 있어가지고 할 수가 없어.
난입한 동료, 너는 뭐냐?
제발 나중에 내 오빠는 왜 그랬어 그때?
난입한 동료여, 날 도와라.
뭘 해줬는데 오빠가? 아, 오빠가 뭐 해줬는데? 아, 왜?
수연님이 뭔가 좀 쫄르고 있으니까 뭐 조용히 하세요, 좀.
아,
지금 엄청 짜증났습니다.
빠빠밤.
왜 수연이 왜 그러시는 거죠?
잘했다, 난입한. 어? <clears throat> 어? 블랙 위도우? 빨!
쓰레기도 한 번에 없어져. 아니, 없어지가 아니라 없애줘.
블랙 위도우 됐다! <clears throat>
나쁜 자식.
오호! 우유!
한 번에 없애졌는데 블랙위도우 했는데 아이고 너무 쉬운다.
없애버려! 난입한 동료여! 걔를 없애버려라!
돼지 꿀돼지 돼지 먹고 싶다.
헛!
노래한다.
잘한다, 우리 난입한 동료.
왜? 왜?
걔가 자꾸 보스 때려주고 있거든. 잘한다, 우리, 아!
수연아 왜?
아, 진짜.
수연아 왜? 왜? 수연아 왜 말을 해? 수연아.
아, 요요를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
어?
요요를 하고 싶은데 돈이 없다고.
돈 갖고 짜증내면 어떡하니?
아, 진짜.
<coughs> 이겼습니다.
아, 진짜. 울고 싶다, 진짜.
놀고 싶으면 노래세요.
네.
왜 안 노십니까?
지금 호미님은 어디 갔습니까?
밖으로 나갔습니다.
왜요?
심심하다고요.
안 논데요?
나쁜 자식. 나쁜 자식 아닙니까?
수연님!
나쁜 자식 아닙니까?
수연님?
나쁜 자식.
야, 여기 뚫려있다. 코 보이.
수연님!
괜찮아. 유튜브 여기로 안 온다.
수연님! 호미님 어디 갔어요?
몰라요. 저 그러고 수연님 아닙니다.
야, 오지 마. 야, 오지 마. 여기로 오지 말라고.
뭔데요?
왜?
이름이 뭔데요?
나 이거 만들잖아.
뭔데요?
가.
왜?
가.
왜?
아이, 만든다고.
왜? 뭐? 나 여기 누워있을 거야.
아, 나. 아, 누워 있든가. 이건 건드리지 마라. 아.
왜 이리 짜증내세요?
아니, 얘가 짜증나게 아닌데.
말도 그런 식으로 하지 말아주실래요?
알겠습니다.
이게 뭔가요? 토이스토리 나오는 일인가요?
토이스토리 아닙니다. 이거 옛날에 예전에 갖고 놀던 기억이 나네.
아, 진짜. 아.
아이고, 그치요.
삥!
잘못했네. 잘못한 건가? 잘못했네. 아이고, 망했네. 잘못했어.
다 꺼내주고, 다 꺼내.
으아!
됐고, 왔나? 다 죽어! 죽었다.
아이고, 안타깝네.
아이고!
야, 이거 건드리지 마.
이거 만져볼래요.
나 요거 이거 해봐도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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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이거 해봐도 돼? 이거 해봐도 돼?
보스예요, 얘가.
뽑기.
벌써.
안 돼, 안 돼.
나 한 번만 해볼래요.
안 된다고. 왜 내
제발요.
나와라.
아니, 내 집이라고!
딱 한 번만.
안 돼.
응.
안 돼. 안 된다고 했으면 안 된다고.
듣고 있어요, 저기.
어?
헛!
듣고 있다니까.
도망가! 헛다!
다 돼가는 거 없어.
가좀.
3,000원 샀으면
자. 무빙!
3,000원짜리 사면 좀 쓸모없는 거고.
자, 안 돼.
왜 너 쓸데없는 게 사는 게 있어?
아, 진짜 2,000원 살 걸 그랬다.
호! 아이엠 미용! 나와라, 친구. 이겼다, 친구와 같이 이겼다. 쉴드 레벨 상승.
이거보다 더 긴 게 필요하고. 내가.
여러분, 그럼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이만 안녕.